자, 다음 fx에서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 롤의 정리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됐죠? 첫 점의 좌표, 마지막 점의 y좌표가 서로 같아야 된다. 기억나지? 그 첫 번째로 해야 될 부분이 x에다 마3을 집어넣은 값하고 x에다 3을 대입한 값이 서로 같아야 돼. 야, 근데 그 미지수가 있냐? 없지? 무조건 같을 수밖에 없어. 계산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쉽게 얘기하면 f의 마3하고 f의 3이 같다는 건데 식이 완벽해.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지? 미지수 구하는 것도 없잖아. 그렇지? 근데 만약에 여기가 4가 아니고 a라고 주어지면 얘를 대입해서 같다고 해서 a를 구해주라는 얘기지. 근데 지금은 필요 없단 말이야. 이해됐죠? 대입해봐. 같을 거니까. 그건 너희들이 해봐. 알겠어 말인지? 자, 얘는 근데 원래는 해줘야 되지만 여기에서는 의미가 없다. 틀렸다는 얘기 아니고 의미가 없다고. 아무 의미도 없잖아. 맞아? 그럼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뭐였죠? F'C가 0이 되는 값이지 그냥? 맞아 안 맞아? 그럼 얘만 이용하면 끝나겠네. 맞아 안 맞아? 따라서 F'X의 식은 뭐가 돼? 4x 세제곱 마 20x. 여기다 c를 대입한 거니까 4c 세제곱 빼기 20c가 0이 되는 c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면 쉬운 거고 모르면 어렵다 그랬어. 그럼 4c로 묶어버리면 c제곱 빼기 5는 0이 되겠죠. 맞냐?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게 아니잖아. 합차 공식이 되잖아요. 그죠? 4c, c 플러스 루트 5, c 마이너스 루트 5라는 합차 공식으로 만들 수 있는 거지. 그럼 c는 0이거나 또는 c는 마 루트 5거나 얘는 구할 수도 있고. 최종적인 것은 c를 쓰라는 게 모든 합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지? 그럼 저거 0이 있고 마 루트 5가 있고 5가 루트 5가 있네. 맞아? 이거 다 더하면 몇이에요? 0이죠. 맞아요? 답은 0. 이해됐지? 자.